안녕하세요. 백설공쥬입니다. 오늘은 Q&A 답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원래 9시에 답변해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laughs> 조금 더 당겨서 지금 8시 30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 W팅구하님에서 생방은 안 하시나요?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기 때문에 생방은 안 합니다. 그리고 신지훈님께서 춤을 하게 된 계기는? 이렇게 했는데요. 춤을 하게 된 계기? 제가 5살 전에는 그렇게 춤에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5살 때 제가 벨리를 했어요. 벨리를 해서 춤을 췄는데, 벨리도 춤이잖아요. 그래서 춤을 췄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 댄스도 하고 뭐 힙합 댄스도 하고 그러니까 네, 그렇게 된 거고요. 오늘 머리 묶었어요. 네, 그리고 네, 그렇게 해서 춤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유진님께서 키는 몇 센치라고, 저는 150cm입니다. 그리고 서울에 사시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저는 전주 송천동에서 삽니다. 상큼한 레몬님께서 춤을 어떻게 하여 그렇게 잘 춰요? 유유라고 보내놓는데요. 그렇게 잘 추는 게 아니라 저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잘 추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럼 잘 추도록. 그리고 잠깐, 이거는 영어가 이 분께서 좋아하는 댄스곡은 무엇입니까? 저는 특별히 말하자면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를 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백설공주 짱님께서 본명은 무엇이냐고 질문하셨는데요. 본명은 송유정입니다. 제가 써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써드려야지. 예쁘게. 어머.
저는 송유정이고요. 또 백설공주 짱님께서 가장 재밌게 보는 예능, TV 프로그램 말이시죠? 그러면 저는 런닝맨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음악, 노래는 시간을 달려서? 네, 그거는 요즘 따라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선택하게, 아! 태양의 OST 말해 뭐해. 그 노래 있잖아요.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그거랑 생일은 언제시냐고 백설공주님 짱에서 이렇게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어요. 생일은 언제냐고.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태어났습니다. 12월 24일날 태어났죠. 이렇게 해서 Q&A 모든 질문 답하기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질문하신 분들은 2편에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 빠빠이.